안녕하세요. 창공우암 주간라디오 동행 십사 화입니다. 이번 주는 지난주에 이은 어르신이 들려주는 옛날 이야기 이 탄 김옥순 어르신의 해방된 날 이야기입니다. 그럼 바로 들어보실까요?
해방되는 날 내가 거리에서 해방을 맞았거든. 쫓겨나 할 때인데 쌀로 돈이 있어도 쌀로 못 사먹는 거라. 그래 이제 저 구포 서만에 그때 우리 동상이 얼라 때인데 젖이 안 나와갖고 죽을 지경이지. 그래 이제 우리 엄마가 날로 데리고 이제 저 서만에 가는 거라. 걸었어. 그것도 차가 없으니까.
김해가 그 전에는 섬이었어.
구포 서만에는 어 이제 어 저녁 때쯤 되면 들어가.
옛날에는. 그 낙동강이라도 그거 돼.
들어가서는 거기 가서 쌀로 사 사가지고 이 옷을 저 이렇게 니비 니빙 옷이 니비 있어. 그 소에다가 쌀을 여 여가 이제 입고 안에 입고 이래 나오는 거라. 그래 나오다가 구포 다리에서 그 일본 놈들 지키거든. 오는데 그날은 일본 놈이 없는 거라. 다리 입구에 아무도 없어. 어타 됐다 싶어서 우리 엄마하고 막 참 연락이 다리를 건넜지. 건너갖고 몰아 했지. 딱 몰아 딱 트니까네 막 부산에 막 날린 게라 막 불이 막 한랑창 건넌 거라. 이제 다 죽었다. 이제 다 죽었다. 불패나서 다 죽었다. 이래 됐는데 조금 몰아서 조금 나오니까네 와이고 차가 왔다가 갔다가 남자들이 그냥 해방됐다고 막 감을 지르고 노래를 불러 제치는데 아이고 이제 살았다.
어르신들께서도 그날이 기억나시나요? 옥순 어르신의 이야기에서 일제강점기의 아픔과 해방의 기쁨이 생생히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창공우암 주간라디오 동행에서 앞으로도 어르신들과 즐거웠던 일, 아팠던 일, 여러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안녕.